우리가 어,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고 여기가 위의 점이니까 얘가 접점이야. 그러면 접점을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은 얘를 따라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. 요거를 이용해서. 그러면 그대로 따라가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썼잖아. 근데 한 단계 더 진화해서 우리 하고 플러스 에프에이, 아예 그냥 y가 건너간 형태로 어, 이렇게 해줘도 된다고. 그러면 얘가 a고 얘가 에프에이야. 그러니까 y는 f prime 일하고 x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삼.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야. 얘를 찾아서 정리를 하면 얘가 나온다, 이 얘기야. 자, 그러면 나는 f prime 일만 찾으면 되잖아. 그래서 f prime x를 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됐단 말이야. 그럼 여기서 f prime 일이 나한테 필요하니까 일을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삼, 일 대입하면 십이 마이너스 십일 이러니까 뭐야? f prime 일은 사가 딱 되겠네? 그치? 그러면 이제 접선의 방정식 요거 이용해서 풀면 되잖아. y는 사 엑스 일 플러스 삼, 그러니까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하니까 마이너스 일. 그러면 m은 m은 사고 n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하면 이렇게 오가 되겠군요.